안녕하십니까? 본 설명에서는 오알씨엑스 이티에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알씨엑스 이티에프가 어떤 상품인지, 그리고 장점과 단점은 무엇인지 주식에 익숙하지 않은 분도 이해하실 수 있도록 쉬운 표현으로, 표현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알씨엑스 이티에프는 주식에 투자하는 상품이 아닙니다. 해당 이티에프는 회사채, 그 중에서도 신용등급이 낮은 기업들이 발행한 이른바 고위험 회사채, 즉 정크본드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신용등급이 낮다는 것은 해당 기업의 재무 상태가 불안정하다는 의미이며 경기 상황이 악화될 경우 부도 가능성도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해당 기업들은 투자자에게 상대적으로 높은 이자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오알씨엑스 이티에프는 이러한 회사채를 여러 기업에 분산 투자함으로써 특정 기업의 부도가 전체 투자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기업이 지급하는 이자를 모아 투자자분들께 매달 배당금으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 점이 오알씨엑스 이티에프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오알씨엑스 이티에프는 월 배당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연 배당률은 시장 따-, 상황에 따라 차이가 있으나 대략 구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수준을 보이기도 합니다. 은행 예금이나 적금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높은 수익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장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배당 수익률이 높습니다. 둘째, 배, 매달 배당이 지급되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단기적으로는 일부 성장주보다 가격 변동이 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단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원금 손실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채권을 발행한 기업이 부도날 경우 이티에프 가격이 하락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가격이 우하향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가격이 떨어진다는 거죠. 둘째, 금리 변화에 민감합니다. 금리가 상승할 경우 고위험 채권 이티에프의 특성상 가격 하락 압력을, 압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자산 성장 목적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오알씨엑스 이티에프는 주가 상승을 통해 자산을 크게 늘리는 상품이 아니라 배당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상품입니다. 따라서 장기적인 시세 차익을 기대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정리해드리면 오아이씨엑스 이티에프는 고위험 회사채에 투자하여 높은 배당을 지급하는 고위험, 고배당, 월배당 이티에프입니다. 생활비 보조나 현금 흐름 확보를 목적으로 소액 투자하시는 경우에는 선택, 선택지가 될 수 있으나 원금 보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시는 투자자분들께는 적합하지 않은 상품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오아이씨엑스 이티에프는 높은 배당을 받는 대신 원금 손실을 감수해야 하는 투자 상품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